자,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이렇게 선포합니다. 테온월드 여기 앞으로 우리 대교 라인, 대교 라인의 왕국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형님들. 저희 본진이 이제 아마 여기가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여기를 출발점으로 해서 아덴월드 하나씩 하나씩 집어삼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테온 적혈 제보합니다. 2섭의 살생부 인연, 3섭의 다온, 6섭 레이드, 9섭 정예 제넥신 휘하 동맹혈들입니다. 네, 서버 이전 오자마자 네, 이미 재밌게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 자, 이미 재밌게 놀고 있어요. 자, 대교 라인 외 테온 서버 라인들 전부 다 적입니다. 아, 좀 너무 이러면은 나쁜 놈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본조비 형님이 좀 서버를 안 나가고 저희와 싸워줬으면 하는 마음에 감정 좀 만들어 드릴까 하는데.
됐어. 가봅시다. 그냥 딜이잖아, 어차피.
네, 풀딜이에요.
주홍이.
아니,
안 달아버리네. 안 달아버리네.
안 달아버리네. 쟤네 저 사람은 답이 없겠다.
음.
응?
빼, 이제 빼, 빼. 죽이지 마.
네, 그냥 뺐어요.
스트라이크나 이건 어디서 구하나.
그럼 로브는 안 입어도 되나?
아,
자, 이러면 이제 딜 차이 확 나지. 한번 치고 빨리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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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내가 테온의 왕인데 왕위가 오늘부로 바뀌었습니다. 당당하게 선언하는데 테온의 왕은 대교대교입니다, 형님들. 뭐 침략 들어오세요, 언제든지. 통제 같은 거는 저희가 뭐
쫀미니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희귀보스 안 잡고 자리채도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아덴이 나왔으니까 아덴만 한다든지 뭐 이거는 아직 100% 확실한 게 아니야. 근데 이제 원래 우리가 그런 식으로 했었어. 이제 아덴 나오기 전에는 이제 오렌만 통제하고 나머지는 안 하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이제 요번에는 우리 흩어져 있던 혈원들이 다 뭉쳤기 때문에 우리가 인원이 좀 많아요. 그래서 조금 확인을 좀 하고 해야겠지만 일단 중립 형들한테는 나쁠 거 없는 서버 중에 하나라고 저는 100% 장담합니다. 네, 그거 하나는 100% 장담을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이 테온 서버 관심 있으신 중립 형님들 많이 오세요.
아, 이거 당했다.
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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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라.
당한다.
아!